Hi, I'm not moving. Yes. 요들이나 할까? 수금 진짜 게이득. 그렇긴 해요. 근데 범죄 조직이 잘 붙어야 게이득이지. 지금 운이 안 좋네요 오늘. 별로 잘 안 붙을 것 같아가지고 허수아비로 가자. 그냥 요들이나 갈랜다?
뭔지 또렷.
어? 교환회장 갈까? 뭐 좀 늦긴 했는데 일 스테이지에 나왔어야지 이거 나오려면은. 그래도 뭐 reroll하면 뭐 몇 번이야. Reroll 여덟 번 날렸다고 치지 뭐. 내 운이면은 그냥 여덟 번, 여덟 번 reroll 쳤는데 요들 한 마리도 안 나왔을 수도 있잖아. 오케이. 정신 승리요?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은 못 버텨요 이게 사람이. 나 그냥 백스 먹을래. 이거 한 마리 아끼자. 이거 덤불조끼 가도 되니까 이거 백스 그냥 한 마리 먹을게요. 이거 베이가 한 마리 먹은 셈이에요 지금 초밥에서. 그쵸? 초밥에서 베이가 한 마리 먹었습니다. 접니다. 감사합니다.
난 있어요.
이거 버려야겠다. 돈 이자가 깨져가지고. 어, 백스. 백스를 초밥에서 먹어온 판단. 접니다.
언제든.
레벨업 치자. 그거 나 어디 갔어? 트타랑 안나 일단 잠깐 빼고. 시작됐다. 아, 시작 안 됐어. 그만. 시작됐다 하지 마요. 시작 안 됐어. 시작됐다. <laughs> 시작됐다. <laughs> 잠깐만.
깽발로 갈까요?
맙소사. <laughs> 이건 장보이지. 아, 이거 세 마리 뭐야? 야, 이거 다음 턴에 룰루가 나오든 직스가 나오든 해야 되는데 무조건? 큰일 났는데요? <laughs> 아니 이거 나 아니면은 레벨업 쳐야겠는데? 레벨업이라도 쳐야겠는데 칠 레벨? 큰일 났다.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이게? 아니 님이 시작됐다 해가지고 시작됐잖아요 진짜. 이거 어떻게 책임질 거예요 님아. 님 때문에 지금 이거 시작됐잖아요. 어, 직스! 그렇지! 그렇지. 뭘 노잼이야. 개꿀잼이구만. 뭘 노잼이야. 그렇지! 그렇지! 개꿀잼! 아, 게임 재밌네. 칠 렙 갈게요 이제.
어디?
집행자 빼주고.
오케이, 그렇지. 진짜 게임 재미없게 <laughs> 하시네요. 이러고도 유루바라고 할 수. 아니 뭐 뭐야 이 사람들 진짜. 어? 게임 정직하게 <laughs> 하셔야죠. 나처럼 정직하게 하는 사람이 어딨어. 일단은 연운 하나 먹고 저거 가자. 블루. 야, 너 그러지 마라. 용발톱이 필요한가? 아, 나 못 먹었는데? 괜찮아. 장갑 괜찮아.
길을 밝혀줘.
백스 두 마리 올려. 아니 나는 이거 재조합기 완품템 말고 그냥 재료템만 한 여섯 개 굴리게 못해나? 재료템만? 꼭 이거 완품템으로 굴리게 만들어놨어. 스타 라위라도? 그럴까? 어차피 나 곡궁 쓸 데가 없는데? 완품템 세 개 돌려서 가차를 해보자고요? 어, 나 이거 그냥 하이머딩거 주자. 저격수. 이거 뭐 비전이나 고물상은 별로다, 그쵸? 저격수 하이머딩거나 가고. 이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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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베이가 한 마리 흘렸네? 아, 뭐야. 베이가 흘렸잖아. 괜찮아. 사소해. 사소해, 이거. 일단 무대 라위 가고 수은, 구원, 백스 이렇게 가자.
맞다.
근데 돈을 얼마를 박았는데 어떻게 이러지? 그냥 운이 없어요, 사람이. 그냥 그냥 맨날 억울해. 나는 운이 없어 그냥 사람이. 나 한 마리씩 남았네 다. 이제 돈 모아서 그거 가야겠다.
아니 이걸 끊었어야지. 어 잠깐만, 노딜 조합끼리 붙으면 누가 이기냐? 이거 얘네 둘이 붙으면 누가 이기죠? <laughs> 야 벨트, 야 태블막 넣어줬어? 그렇게 이기고 싶었니? 이러고 지면 너 진짜 추함. 아씨, 추하게 만들 수 있었는데. 아 진짜 추하게 만들 수 있었는데. 아 개아깝다. 이제 좀 세네. 복원까지 주자 하이머딩거. 베이가템은 뭐 주나요? 그냥 노템으로 써 베이가. 들어가시고요. 그냥 요들은 뭔가 뭐야, 나 이거 나 잠깐만, 여기 오코이성 왜 이렇게 많냐? 어? 야, 빅토르는 왜 여섯 마리고 오코이성은 왜 이렇게 많아 여기? 또 또 게임 억울하게 만드네 진짜. 또 또 또 억울해질 것 같은데 나? 아니 무슨 오코이성이 지금 네 마리가 있어. 성배 괜찮은데요? 성배보다 좋은 템을 먹을 자신이 없는데? 이거보다 좋은 템 뽑으려면 모렐로 정도? 베이가 이성. 잔나가 한번 밀쳐줘라. 아 수은이잖아. 잠깐만, 이건 또 뭐야? <laughs> 잠깐만, 암살자 사이온? 야 나 죽어. 아니다, 백스 있어. 백스 백스 있어. 그렇지. 딩거템 옮겨야 될 듯요. 못 옮기죠. 아이템 제거기 없이 못 옮기죠. 딩거 그냥 좋은데? 사이언을 견제하라고 또? 사이언은 또 어떻게 됐는데? 나 여기 만나면 죽는, 여기 못 이길 것 같은데. 오코이성 너무 많은데? 어 빅토르. 어 이겨 이겨 이겼어? 아닌데? 징크스 그만! 어 씨씨기 나이스. 이기네? 복원이나 하나 줄까? 베이가? 어림도 없네요. 데캡이 날 것 같은데? 대천사 못, 못 굴려. 이거 그 전에 끝나. 전투가 그렇게 오래 못 가. 둘 다 암살자에 오코이성도 많고 그래가지고 데캡이 날 것 같아. 아이씨. 아 그만 붙여 오코 이성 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오코 이성 다섯 개 뭐야 저기. 아니 그만해라 좀. 여기도 제이스 이성이네? 뭐 오코 이성 뭐 겹쳐도 다 붙이잖아 얘네는. 어 안돼 안돼. 데캡. 그래 이겼 이겼다. 오케이.
어? 여기 왜 이렇게 세졌지 갑자기? 사이언 이성 붙었구나. 졌는데? 죽진 않아. 근데 졌네. 크립전이라 또 져버렸잖아. 여기 두 번 이기면은 베이가 삼성 볼 수 있는데 이거 앞으로 빼버릴까? 앞으로 빼고 얘네 뒤로 놔버릴까? 스태틱도 베이가 주자. 뭉치자고요? 박스를 쳐버리자. 그러자. 이거 저 허수아비도 있어가지고 이거 박스 치는 게 더 나아 보여요 이거. 아, 사이언 스킬 그거 되는데? 근데? 사이언 스킬 다 맞을 것 같은데? 이거를 여기 앞라인 얘밖에 없잖아 지금. 블리츠밖에. 그러면은 일로 들어오는데? 그러면? 일로 들어오는데? 일단 이겼는데 살살 때려야 되는데. 야, 얘 피 몇이었어? 아, 나 이거 한 번 더 이기면 이기는데? 이거 얘 죽는데 얘? 이거 나 이거 못 보는데 베이가? 리롤로 찾아요. <laughs> 리롤로 어떻게 찾아요 베이가를. 이걸 얘네를 이쪽으로 옮겼어야 됐는데. 탈론이 아까 여기. 근데 나도 백스 일로 뺐어. 앞으로 더. 백스 앞으로 뺐어 나도. 야, 제발. 아, 제발. 아, 너무 세. 너무 세. 아! 아까 트타만 아니었어. 그러니까 아, 그 트타만 한 마리 차이. 아! 아, 베이가 한 마리 흘렸네? 괜찮아, 사소해. 그래요? 알아봤습니다. 네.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